드디어 기용이가 내일 반바지를.
파란색.
그것도 파란색이야? 아니, 양말은 솔직히 인간적으로 하얀색 신어.
아, 파란색.
아니, 너무 파란색 좋아하는 사람 같잖아. 바지도 파란색, 윗두리 파란색, 양말 파란색, 가방 파란색. 그래, 이거지. 그래.
아, 이거지. 나 먼저 안녕.
빠이빠이. 잘 갔다 와.
가온이
아이스크림과 과자 할인 전문점입니다. 응용스크르에서 최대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나.
전문점입니다. 응용스크르에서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다 고르셨나요?
와, 재빠른데.
이동하여 계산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고르신 물건의 바코드를 바코드 스캐너에 찍어주세요. 그럼 계산대의 장바구니에 물건
한 입이라며. 아니, 한 입이라며.
음, 너무 조금이야.
이리 누워. 이게 다 뭐야? 응? 아, 이뻐. 키울게, 키울게. 키울게.
그렇게 먹는 거 맞아? 에? 우와. 어때?
포도맛.
음, 어때도 달네요. 저 뒤에 서랍장 문 왜 열어놓는다고 했지?
너무, 저 너무 뜨거워서. 포포.
에어컨 바람 들어가라고?
응.
응?
뭐야?
아래다 뭐 깔기 잘했다.
김이 없구나.
짜자잔. 김갑생 할머니 김 해줘.
김갑생 할머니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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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것도 뜯어보겠습니다.
아, 아, 학교 갔다 와서 뜯자.
음, 여기 다 뜯었어요. 귀여워. 우와. 우와, 팔, 어, 팔. 귀엽지?
와, 너무 귀엽다.
이건 뭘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맛이 신기해. 음, 짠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맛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맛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맛있는데?
근데 시간이 많지 않은데 여유를 부렸을까? 지금 몇 시야? 아니고 햄 흠집한 거 넣고 햄 한 개 더 넣을까? 조그만 거 한 개만 더 넣고 말고 말아 말아 이렇게 다 한 다음에
맛이 없을 수가 없지.
햄 두 개.
햄이 두 갠데. <laughs> 초밥이야.
음, 김밥 초밥. 음.
더워 죽을 것 같아요.
자, 이거 잘 보세요. 짜자자잔. 뜬, 뜬.
와우. 끝, 끝.
다시, 다시.
자, 이거를 냉동실에 넣을 거야.
이렇게.
응?
뜬다.
응?
어? 나 깜짝 놀랐어. 자, 내가 잘라줄게. 오케이. 살려줘. 이렇게 먹어. 나도 이거. 옙! 짜자자잔! 짜자자자자잔! 와, 이거 옷이야?
그래, 긴 바지.
아,
반바지를 왜 안 입는 거야?
이게 뭐야? 와, 와, 대박 멋져.
제발.
옷, 얘는 아니야.
어? 제대로 보지도 않고?
얘가, 와우, 멋진데?
야, 왜 이렇게 커?
멋져, 멋져, 멋져 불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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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우, 위우, 위우. 와, 멋지다. 얘가 더 멋지다. 이 검은색이 더 멋지다.
그래?
너무 크다.
입어보자.
이렇게 크냐?
입으면 또 달라.
맞아. 이따 한번 입어보자. 와우, 진짜 멋지다. 하얀색이다. 진짜 멋지다. 와우, 진짜 멋지다. 얍! 따라라따따다. 슈퍼히어로가 난다. 여기서 얘 아니면은 검은색이 제일 멋져.
그래.
세 번째로 하얀색 그 다른 거. 그리고 얘는 좀 꼴찌?
대박.
엄마는 얘가 제일 귀여워? 아, 우린 왜 이렇게 안 맞냐?
응.
난 이게 제일 좋아.
응. 이쁘다, 이쁘다. 거기다 이거. 바지, 바지. 좀 내가 생각이랑 좀 다르긴 한데.
더 여름 시국에 왜 옷을 두 개 빌렸냐?
여름 시국. <laughs> 너 그 바지 줄이면은 또 작다고 징징댈 거지?
아니 그냥 이 상태로 해.
그냥 이걸로 입을 거야? 이랬다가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왔다 갔다 이랬다 저랬다 왔다 갔다. 이거 누가 보면 어린 것 줄 알겠다.
음, 그건 한 사이즈 줄여야겠다.
응, 이 정도 이 정도. 쟤보다 더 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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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아?
나 줌바댄스 했어. 이게 막이다 더 해달라는 거 없다.
아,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끝.
아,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끝.
에이, 그거 말고 이쁘게, 이쁘게. 아니.
<laughs> 얘 다른.
음, 이쁘게 있어봐.
똑같지?
응. 자. 기용아, 밖에가 빨강색이야.
진짜다.
근데 화면은 잘 안 나오네.
아, 꼭 찍어야 돼?
아, 한 번만 봐줘, 진짜. 너무 예뻐서 그래. 오 초, 오 초.
오, 사, 끝.
아이.
기용이티비 오늘 만들 거는 망보, 망고 빙수랍니다. 우선 한 개만 먹어도 돼. 음. 잘 할게.
음. 오, 됐다, 됐다, 됐다.
눈이 내린다. 음, 좀.
벌써 끝나.
야.
너무 맛있어? 음, 땀 흘리네.
완전 힘들어. 팔 부러질 것 같아. 어, 뭐야? 이 정도 다, 담자, 담자. 내가 먹을 거잖아. 어때?
짜잔.
내가 늦게 이런 거.
네.
짠, 다 먹었습니다. 다 만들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아, 맞다. 연유 안 넣었다.
다 안 만들었네. 둘 다 망고는 안 먹고 있어요.
어. <laughs>
음. 어.
괜찮아?
이상한 냄새가 여기. 아, 냄새.
아, 진짜. 아. 뭐 했어? 새끼로?
우유, 우유 그 냄새잖아.